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멘토님. 예.
네, 자, 어떤 종목인가요?
흥국화재고요.
네,
사천이백 원에 육 퍼센트입니다.
사천이백 원에 육 퍼센트요.
네네.
아, 이거 산지가 꽤 됐네요.
칠월쯤부터 좀, 예, 샀어요.
십, 언제요? 십, 십?
작년 칠월.
작년 칠월.
네.
음, 그러면 그때 사, 어, 추가 매수를 하신 거예요, 혹시?
조금씩 조금씩 사다 보니까, 예.
음, 그래요. 흥국화재 근데 혹시 이 종목을 사신 이유가 있을까요? 뭐,
음, 누구 좋다 해가지고 그냥 <laughs> 잘 모를 때, 예, 잘 몰라가지고 그냥 샀어요.
좋다 그랬어요? 누가요? 뭐 주변에서?
아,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게 지금 이제 손해보험하고 이제 그 재보험이라고 해서 이 보험 사업을 하고 있는 그 회사, 회사인데, 솔직히 보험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는 어, 좀 안전성은 충분히 있어요.
네.
예, 기업의 안정성이라고 하죠. 안정성인 측면에서는 이제 투자를 할 만하긴 한데요. 그런데 어, 성장을 하거나 이런 이제 뭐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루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손해보험 쪽을 생각해 보면은 손해보험, 이제 우리가 보험회사 입장에서 본다면 실적이 사고가 많을 때 실적이 좋을까요?
네.
아니면 사고가 좀 없을 때 실적이 좋을까요?
사고가 없을 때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사고가 나면 보험금을 지급해 줘야 되잖아요.
지급해야 되니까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사고가 가장 많은 시기가 언제인가요? 계절적으로 본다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여행 시기?
여름 시기?
여, 예, 여행 다닐 때.
어, 겨울이 아닐까요? 얼마 전에도 눈 많이 와가지고 그 사고 많이 났잖아요.
아, 네네.
그죠? 미끄러져서 또 넘어져, 넘어져가지고 골절상도 나올 수도 있고요.
네. 아,
그래서 보통 이 겨울 시즌에 이 손해보험 이제 사업이죠. 어, 이 이제 이 회사들이 실적이 잘 안 좋아요.
네.
보험 지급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흥국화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보험회사들이 지금은 조금 어려운 시기긴 해요. 보통 이제 그 사고가 없는 봄 쪽으로 넘어가면, 봄 시즌으로 넘어가면 그때는 이제 뭐 손해율이 좀 떨어지겠죠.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예, 실적으로 봐도 좀 저점, 좀 이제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흥국화재는 앞, 이제 밑으로 많이 떨어졌죠.
네.
삼천이백 원 정도 이번에 올라오고 있는데 중간에 보니까 이제 지난번에요.
네.
예, 십이월 달에 급반등이 한번 나왔다가 지금 빠져버렸어요.
네.
그죠?
조금 빠졌었어요.
네.
손절 안 했어요.
어, 그 치매 치료 그 치료비 보장 상품 그 뉴스가 한번 있었거든요.
음, 아쉽네요.
이제 우리가 그 보험사들도 새로운 상품들을 막 출시하잖아요.
아, 네.
출시하면 거기에 사람, 그 사람들이 가입을 많이 하게 되면 또 보험료가 많이 들어오겠죠. 네, 그런 이슈들이 좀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일단은 흥국화재는 지금은 보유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왜냐하면 실적도 저점 구간이니까. 그 주가도 바닥 구간이잖아요.
추가 매수는 가능할까요?
추가 매수요? 어, 추가 매수 가능하긴 해요. 이게 지금 근데 총합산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넘, 넘지 마시고 추가 매수 하실 때는 삼천오백 원 아래에 있을 때, 지금 가격은 삼천사백 원대니까 추가 매수 가능한 거고, 추가 매수까지 한다면 한 사천 원 정도 선에서는 아마 손실 회복하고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그렇게 해서 탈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흥국화재는 그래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네.
십 퍼센트 총합산 넘지 마시고, 그리고 사천 원에서 저는 정리 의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멘토님 저번에도 두 가지 상담해가지고 해결했어요.
네. 아, 그러세요? 아유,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